방송이 시작됐다. 역시 넌 하렘이구나. 포션을 만드는 내용인데 아무래도 설탕이 키라라에게 박카스를 먹이고 배달 노동을 시키는 것 같다. 그리고 부작용이 왔는지 치오리 땅에게 배달이 늦어버린다.
치오리 언니, 주문한 물건 도착했어.
살쪘니?
그리고 우리의 오리 땅, 배달이 늦으면 어떻게 되는지 직접 보여주는 중이다.
치오리 안에 있지? 이거 당장 환불해줘.
마지막엔 환불 빌런이 나오고 이번 PV는 끝이 난다. 뭐냐 이 역대급 짧은 PV는. 젠장 박수치지 말라고. 아니지, 캐릭터들은 잘못이 없다. 그저 추진력을 위해 무릎을 꿇은 버전이라고 생각하자. 그래도 우리의 오리 땅이 잘 나와줘서 이도료 슉슉 해주고 오리 땅의 전설 임무로 경멸 좀 당해주고 리넷을 초대해서 디저트 좀 조져주다 보면 6주는 지나가 있을 거다. 픽업 전반은 오리 땅과 풍뎅이 소년, 치오리 전무, 바위를 가르는 회광. 픽업 후반은 성능 두 분이 나오신다. 그리고 가장 포인트는 묶음 기원이 나온다는 거다. 몬드 초기 캐릭터랑 영원히 안 나올 것 같았던 데이아 타이나리 전무까지 보인다. 고인물들이야 별 관심 없겠지만 상식해가 최애인 사람도 있을 거고 유라, 알베도, 클레가 최애인 사람들은 개꿀이다. 숨어있던 맘들아 일어나라. 늘 그랬듯이 이벤트가 소개되고 맛 좋은 뉴비들을 위해 여러 시스템들이 개선된다. 그리고 우리의 당주장은 갤럭시 S24 왕생당 에디션으로 우리를 영업한다. 여튼 다같이 화이팅 하자고.